대박아, 대박아, 어때? 맨 처음 먹어서 좋아? 대박아, 말 좀 해. 빠기 아빠 한 입 안 줘?
줄래 아니면 안 줄래?
줄 거야?
언제 나올까? 누가요? 누가요?
숟가락 줄 테니까 이거 아빠 줘.
숟가락 먼저. 야, 물어봐. 아빠.
어.
어렸을 때 아빠랑 그 아기 때 오빠랑 놀아줬어요.
어.
아기 때 내가 똥 쌌잖아요. 포키네?
어디?
포키지.
수아야, 너 왜 그러고 있어? 똥 아니지 지금? 똥이야? 똥이네, 똥이네. 아, 야, 똥을. 애기 좀 봐줄 수 있어요? 애들 기저귀 좀 갈고. 아이, 죄송한데 이거 화장실 좀 쓸 수 있어요? 애기 기저귀 좀 갈게. 한옥마을만 생각하면 그 장면이 계속 떠오르기 때문에 그 당시에 또 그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너무나 친절하게 또 대해주셨기 때문에 나중에 한옥마을 가면 한 번은 꼭 찾아가서 인사를 제대로 드려야겠다. 고맙다고. 우리 지금 몇 년 지난 거야? 1년 지났지? 1년이 넘게 지났을 거야. 뭐라도 좀 사갖고 너네 구경 좀 하고 있어. 아빠가 사갖고 올게. 안녕하세요. 뭐 선물, 그 뭐 주스 같은 거.
10,000원입니다.
네. 고맙습니다. 아, 1년 반, 벌써 1년 반이, 2년이 지났나? 참, 그때 진짜 더웠는데, 와.
계세요.
할머니, 할아버지, 야, 여기서 가려는 것 같은데.
계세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살았어요.
할머니, 할아버지. 아, 안녕하세요.
우와, 대박이가 왔네.
이제 많이 컸어요.
대박이가 왔어.
이제 많이 컸어요.
많이 컸네.
아, 이거 많이 컸어요.
옷도 예쁜 옷 입고 오고.
근데 우리
어찌 왔어? 아니, 어떻게 저희 집까지 오셨어요?
아, 여기 옆에 지나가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.
예. 아이고, 감사해.
예, 1년 반 만에.
할머니가 또 와 했거든. 근데 또 와줘서 고마워.
그래.
그때 감사했어요.
어이구, 이뻐라. 이렇게 많이 컸네. 유모차 타고 왔는데.
그때 이제는 자고 있어가지고.
가만있어 봐. 식혜랑 시원하게 좀 잡숴봐.
예, 예, 여기서 그냥 바로, 예.
예.
자, 너네 여기 딱 앉아 있었단 말이야. 여기 딱 앉아 있고. 쉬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야 돼. 어? 아, 쉬 마렵다고? 그러면 쉬하러 갈까? 화장실 한번 써도 돼요? 예. 여기 화장실이 안쪽에 있네. 응.